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용도가 뭐예요?
유치원.
아, 어린이집이죠. 어린이집. 어린이집이고 노유자 시설이고 교육연구시설이에요. 교육연구시설. 그러면 이 어린이집이 다른 용도로 좀 바꿀 수 있을까요? 어린이집을. 자, 첫 번째 사진에 보면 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표로 돼 있죠. 여기에 보면 가장 상위군이 자동차 관련 시설군이에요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은 육 번이에요. 교육 및 복지시설군.
네.
그 안에 보면 노유자 시설 돼 있죠.
네.
노유자 시설. 여기가 노유자 시설입니다. 그러니까 노인 시설 또는 유아 관련된 시설이 노유자 시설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어린이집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싶다. 예를 들면 카페. 카페를 하고 싶다.
가능.
카페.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보세요.
네.
다음 페이지 보면 지금 우리가 육 번이었단 말이에요.
네.
카페는 몇 번이에요?
카페는 칠 번.
카페는 칠 번이야. 근린생활시설. 근린생활시설. 아래로 내려갈 때는 신고만으로 가능하고 위로 올라갈 때는 허가를 받아야 돼. 신고가 쉬워요? 허가가 쉬워요?
그러니까 신고가
당연히 신고가 쉽죠. 그러면 얘는 하위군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가능합니다.